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 강 사 번 지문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번에 있는 문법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은 to 부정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죠. 자, 일 번에 to 부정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죠. 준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준동사는 to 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얘기하는 거죠. 준동사 아니고 혹시 동사 자리인데 잘못 썼지 않은가 요걸 먼저 확인해 보라 그랬죠. 그러면 이 문장의 동사는 define 이라는 동사가 하나 나와 있고 접속사가 하나 나오면 동사가 하나 더 추가된다고 했는데 접속사가 딱히 보이지 않죠. 이때 as는 뭐뭐로서라고 하는 전치사에 해당되는 거니까 접속사 아니고요. 그럼 접속사 없으면 동사 하나로 끝나는 게 맞죠. 그러면 이때 to produce는 동사가 아니라 준동사가 맞죠. 준동사 중에서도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구분하면 돼요. 여기서는 의도된 역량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라는 의미죠. 그러면 여기서 의도된 역량을 만들어내다. 이 produce의 목적어가 딸려 있으니까 능동태로 쓰는 게 맞겠죠. 그럼 일 번은 맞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동그라미 이 번을 가면 that에 밑줄 그어 있죠. that은 거의 답이 될 확률이 많이 떨어진다고 했죠. 이때 that은 once one is elected 라고 하는 접속사에다가 once 접속사잖아요. 접속사에 주어 동사가 있죠. 이거는 수식어구에 해당되는 거고 이때 that에 걸리는 문장은 여기부터겠죠. 주어 동사가 bring about까지가 동사 구에 해당되는 거겠죠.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특정한 많이 원해지는 변화를, 많이 바라게 되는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죠. 이 뒤에가 목적어까지 나와 있잖아요. 이때 목적어는 이 about 전치사의 목적어겠죠. 뭔가 빠진 요소가 없잖아요, 지금. 그러면 얘는 완전한 문장이니까 접속사 that이겠죠. 틀리지 않았고요. 그리고 삼 번을 보시면 얼핏 보면은 change? 어, 이거 동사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단 이 문장에 seek이라는 동사가 하나 있죠. 그리고 and 접속사 있고 derive라는 동사가 또 하나 있죠.
그리고 여기 change 뒤에 보면 the way라는 명사에 뒤에 주어 동사가 있죠. 이렇게 명사, 주어, 동사 연결되면 여기 중간에 that이 생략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럼 지금 문장이 접속사가 that, and 이렇게 접속사가 두 개잖아요. 그럼 접속사 두 개면 동사는 하나 더 많아서 동사는 세 개 나와야 된다 그랬지요. 여기서 근데 seek이라는 동사, derive 동사, act라는 동사, 동사가 세 개가 다 나왔어요. 그럼 이때 change는 동사가 아닌 게 맞아요. 그럼 동사가 아니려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로 써야 되는데 얘 왜 원형일까요? 조금 시선을 앞으로 가주시면 여기 to make가 눈에 보이실 거예요. make는 뭐뭐를 뭐뭐 하게 하다라고 하는 사역동사의 의미로 쓰여요. 그럼 사역동사일 때는 뭐뭐를 뭐뭐 하게 하다 이런 식으로 목적어, 목적보어 오형식 구조로 쓰이잖아요. 사역동사일 때는 목적보어의 원형을 써야 돼요. Let it go라는 노래 아시죠? Let it go 하는 거. 사역동사에 let도 들어가요. let, have, make 대표적으로 세 개가 있죠. 얘네들은 목적어 뒤에 원형을 쓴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물론 이 목적어와의 관계가 능동태일 때만 해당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방식을 바꾸다. 얘가 뭐뭐 하는 거니까 능동이 맞죠. 그럼 원형이죠. 만약에 이 목적어가 뭐뭐 되다, 수동태의 의미면 이 보어 자리에는 피피형을 쓰시면 됩니다. 자, 동그라미 사 번으로 넘어갈까요? 사 번에 appear이라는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잖아요. 일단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동사 자리가 맞는지 먼저 확인해 봐야겠죠. 여기는 문장이 the specific goal부터 시작해서 딱히 접속사가 보이지 않죠? 그리고 that이 있고 뒤에 want라는 동사가 있죠. 그리고 또 which 있고 does라는 동사가 하나 있죠. 그러면 여기 does부터 mean까지 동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접속사가 두 개니까 동사는 세 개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appear 하나, want 하나, 그리고 여기 mean 세 개, 동사 세 개 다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문장은 appear 이라는 동사가 맞죠. 그럼 동사 자리는 맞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수의 일치를 보셔야 돼요. appear 이라는 동사가 주어를 찾아보면 주어는 대부분 그 문장 시작되는 첫 명사일 가능성이 크죠. 이 문장의 시작이 the specific goal로 시작하잖아요. 그럼 얘는 goal이라는 주어를 갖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of부터는 수식 어구겠죠?
goal이 단수잖아요. 그러면 동사에는 s가 붙어야지 맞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으로 넘어갈까요? 오 번은 satisfying 이라고 ing가 붙어 있어요. 일단 여기 is라는 비동사 뒤니까 형용사 자리는 맞죠? 그러면 얘는 뭘 물어보는 거냐면 ing인지 피피인지 선택하는 능동수동 문제겠죠. 여기서 satisfying의 대상을 찾아야 돼요. 뭐가 만족감을 주는 건지. 그리고 정확한 뜻을 아셔야 돼요. 동사의 뜻이. satisfy 하면 우리가 만족하다라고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정확한 뜻은 만족시키다란 뜻이에요. 만족감을 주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여기서 만족감을 주는 게 뭘까요? 대부분 주어에 맞추는데 여기서 주어는 it이죠. 얘는 해석이 안 되는 가주어에 해당되고 이 뒤에 잠깐 시선을 돌리면 to see 이 부분이 진짜 주어에 해당되는 거죠. 이 뒤에 있는 것을 보는 것은 만족감을 줍니다 라는 의미잖아요. 이것을 보는 것이 만족감을 주는 게 능동태 맞죠? 그러면 ing가 맞습니다. 그럼 오 번도 맞는 문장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자, 문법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시 본문으로 수능 연계와 내신 대비를 위해 돌아가겠습니다. 자, 본문 내용을 볼까요? Power is a common form of the urge for control. 파워라고 하는 건 힘, 권력을 의미하는 거죠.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common, 흔한 형태입니다. 뭐의 형태냐면 urge라는 뜻은 욕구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for control, 통제를 위한 욕구의 흔한 형태래요. 권력, 권력을 가지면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는 그 욕구가 충족될 수 있죠. 그것의 흔한 형태다라는 의미고요. There is an entire social science, political science devoted to studying power. 여기까지 일단 볼까요? There is는 뭐뭐가 있다라는 의미죠. Entire, 전체의 사회과학, 정치과학이 있습니다. 전체라는 말이 그냥 온전한이라는 단어로 의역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온전한 사회과학, 온전한 정치과학이라는 분야가 있대요. 그리고 이 정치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devoted, 이때 devoted의 ed는 과거 분사형이겠죠? 왜냐하면 이미 there is에서 동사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접속사가 없는 이상 얘는 과거 분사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devote를 쓸 때 devote 뒤에 여기 목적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to ing 이런 구조로 많이 나오거든요. 얘가 목적어가 이 ing 하는데 헌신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목적어가 앞으로 나왔잖아요. 지금 여기 사회과학, 정치과학이라는 devote 앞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동사보다 앞으로 나왔으면 얘가 없어지는 거고 devote는 수동태로 바뀌어야 돼요. 목적어가 앞으로 빠져 있으면 얘는 동사는 수동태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얘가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비동사는 쓰지 말고 피피만 썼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해석을 하면 권력을 연구하는 데에 헌신하게 되는 사회과학, 정치과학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여기 to 있죠. to가 뭐뭐에 라고 해석될 때는 전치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권력을 연구하는 데에 헌신하다라는 의미니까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동명사로 나온 거예요. 중요합니다, 이거. 다음 문장은 And that is a persuasive sign that it is an important and fundamental aspect of human life. 그리고 그것은 persuasive는 설득력 있는 sign, 어떤 징후라고 하는 거죠. 징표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것은 설득력 있는 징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권력이 중요하니까 권력을 연구하는 학문이, 온전한 학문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런 학문이 있다는 것 자체가 설득력이 있는 징표래요. 자, 어떤 징표냐면 완전한 문장의 접속사 되시겠죠? It is an important, 중요하고 그리고 fundamental, 근본적인 aspect, 측면이래요. 인간의 삶에 아주 중요하고 근본적인 측면이다라고 하는 설득력 있는 징표가 된대요. 그럼 여기서 it은 뭘까요? 그것이. 그것이라고 하는 건 바로 파워를 의미하는 거죠. 권력. 권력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인간의 삶에서 아주 중요하고 근본적인 측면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온전한 이 권력을 연구하는 학문도 있구나라고 우리에게 설득을 해주는 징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다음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Power essentially involves control over other people. 자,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involve, 뭐뭐를 수반하다죠. Control, 통제력을 수반한대요. Over, 뭐에 대한 통제, 다른 사람들에 대한 통제를 수반하게 됩니다.
여기서 그리고 other 대신에 만약에 another를 쓴다. 이거 안 됩니다. another는 원래 an 더하기 other이었어요. 근데 another 발음해 보세요. 발음하다가 another, another, another 이렇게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an이 있어서 뒤에는 반드시 단수 명사 와야 돼요. 그래서 other이랑 another 선택하는 문제 꽤 많이 나오잖아요. 뒤에 단수 있으면 another이 맞습니다. 어쨌든 권력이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에 대한 통제를 수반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밑에 보면 researcher David G. Winter이라는 사람이, 자, 이 사람이 define 하면 규정 짓다죠. 그것을 그것은 권력이겠고 as는 뭐뭐로서, 어떤 능력으로서 규정 지었대요. 무슨 능력이냐면 만들어내는 능력, 의도되어지는 영향을 만들어내는 능력. 그리고 여기서 요거 해석할 때 effect on A 이렇게 나오면 해석을 A에게 미치는 영향 이렇게 해석해야 가장 적절해요. 그래서 여기서 another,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나 감정에 미치는 의도된 영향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감정에 미치는 의도된 영향을 만들어내려는 능력이라고 권력을 규정했대요. 요 문장도 만약에 내신 대비 공부를 할 때 암기해 두시면 좋겠죠? 좀 복잡한 문장이니까요. 아까 얘기했듯이 another 다음엔 단수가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person이 된 거예요. people 쓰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을 요약하면 여기 화살표 따라오시면 권력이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 타인에 대한 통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유명한 그 데이비드 G 윈터라는 사람은 타인의 어떤 행동은 그 사람이, 권력 있는 사람이 의도된 영향으로 인한 것. 나의 권력을 가지고 이 사람의 행동이 이렇게 되게끔 의도한 거죠. 그런 걸로 권력을 정의 내렸다라는 의미예요. 여기까지는. 이 타인의 행동을 의도된 영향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 의도된 영향으로 타인의 행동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위에 타인에 대한 통제 이거랑 같은 말이죠. 같은 말을 밑에 연구원 누구누구 해가지고 다시 풀어써 준 거예요. 다음 문장을 구체적으로 보면 Some may seek power as a means to an end. 자, 몇몇 사람들은 권력을 seek, 추구할지도 모른대요. As a means, 여기서 means는 mean은 의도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이고 여기 s가 붙어서 명사로 쓰이면 수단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리고 to an end, 끝으로 가는 수단이죠. 여기서 끝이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어, end라는 표현을 잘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이렇게 공부를 국영수, 뭐 사탐, 과탐 이렇게 공부를 하는 끝이 뭐예요? 끝. 끝은 대학 가는 게 끝이잖아요. 그러면 대학을 가는 게 나의 끝이죠. 그러면 이 대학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end는 목적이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목적으로 가는 수단으로서 권력을 추구할지도 모른대요. Such as 뭐뭐와 같은, 요거에 이제 보충 설명을 해줄 거예요. 예시라고 보면 돼요. On the assumption, 어떤 가정에 있어서. 어떤 가정이냐면 이때 that은 접속사의 that이겠죠. 그리고 이 접속사에 걸리는 주어 동사는 여기 수식어구고 요 one will be able to 이 부분이 이 that에 걸리는 주어 동사겠죠. 그럼 어떤 가정인지 보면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접속사입니다. 어떤 사람이 선출이 되어지면, elect는 선출하다니까 수동태로 선출되다로 쓴 거예요. 선출이 되어지면 이 사람은 will be able to 할 수 있을 거래요. Bring about 이라는 표현은 가져오다 라는 동사죠. 특정한 much wanted change, 많이 바라지는 변화를 가져올 것이래요. 이 변화 입장에서 보면 원하는 게 아니고 원해지게 되는 거죠. 사람들에 의해서. 그래서 여기 피피로 받아야 돼요. 이 사람이 당선이 되면 사람들이 많이 원하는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 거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목적과 수단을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예시를 보면 이 사람의 목적이 뭘까요? 이 당선자의 목적은 특정한 많은 원해지는 변화를 가지고 오는 것. 이게 목적이에요. 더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목적이죠. 그럼 이 목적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당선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일단 당선이 되어지면 이거에 해당되는 게 수단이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권력이 필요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권력을 좀 좋은 쪽으로 포장한 글인 거죠. 다음 문장을 보세요. But, 하지만 others probably seek power for its own sake. 또 다른 사람은 권력을 추구한대요. 네, for its own sake라는 표현은 그 자체를 위해 란 뜻이에요.
여기서 its는 이 파워를 의미하는 거예요. 권력 그 자체를 위해 권력을 추구한대요. 이 사람이 원하는 건 그 권력, 그것만을 위한 권력인 거예요. 다른 이유 없어요. 그냥 권력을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derive satisfaction directly from being able to make other people change the way they act. derive라는 표현은 끌어내다라는 뜻이에요. 만족감을 끌어내린대요. Directly, 직접적으로. 뭐로부터 직접적으로 끌어내냐면 from은 전치사니까 ing 동명사 나온 거죠. Being able to 뭐뭐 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Make 아까 사역동사라 그랬죠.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을 쓰죠. 다른 사람들이 변화하게끔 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뭘 변화하는 거예요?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변화시키게끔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말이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권력의 기쁨인 거죠. 권력의 만족감, 이런 만족감을 끌어내는 게 권력의 목표라는 거예요. 이 다른 사람들은 그냥 권력 자체를 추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말 한마디로 다른 사람이 움직이는 거, 그런 게 만족감을 준다는 거예요. Actually, 실제로 the specific goal of people with a high craving for power appear to be that they want to have an impact on other people's lives. 일단 여기서 끊어볼까요? 실제로 specific goal, 구체적인 목표예요. 사람들의 구체적 목표는 뭘 가진 사람? 높은 craving, 갈망을 가진 사람이에요. 높은 갈망을 가진 사람. 권력에 대한 높은 갈망을 가진 사람의 구체적인 목표는 goal이 주어니까 appears가 답이었죠. Appears, appear to 하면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하면 돼요. 그냥 seems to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자, appears to be 이렇게 되는 것처럼 보인대요. 이 사람의 목표는 뭐인 것처럼 보이냐면 여기도 접속사 that이겠죠. 그들이 want to have 가지기를 원한대요. 임팩트 영향력을 가지길 원한대요. Impact on 뭐뭐에게 끼치는 영향이죠. 다른 사람들의 삶에 끼치는 영향을 갖기를 원하는 듯해 보인다라는 의미예요. 권력을 위한 높은 갈망을 가진 사람의 구체적인 목표는 다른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끼치길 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문장이. Which does not necessarily mean making people do things. 그리고 이것은 does not necessarily 반드시 의미하는 바는 아니래요. 이거 부분 부정입니다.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라는 뜻이죠. 반드시 꼭 뭘 의미하는 게 아니냐면 making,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것을 하도록 만든다라는 의미를 갖는 건 아니래요. 여기서 make 사역동사라서 people 뒤에 do라는 원형이 온 거예요. 사역동사 목적어 원형이라고 했죠? 이 말은 자기가 권력을 행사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기를 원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말이 반드시 다른 사람들이 어떤 것을 꼭 해야 된다, 하게끔 하다라는 의미를 갖는 건 아니래요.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which는 이거의 선행사가 앞에 있는 lives를 생각하면 안 돼요. 여기서 앞에 콤마가 있죠. 콤마 뒤에 which가 있으면 선행사가 앞에 있는 명사일 수도 있고 그냥 앞문장 전체를 받을 때도 있거든요. 여기서는 동사가 does not 단수 취급했잖아요. 그러면 선행사가 lives 아니겠죠. 그냥 앞문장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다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치길 원한다는 것. 그것은 반드시 다른 사람이 꼭 그렇게 해, 해주기를, 그 일을 하게 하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다. 이런 의미겠어요. 물론 말한 대로 해주면 더 만족감을 느끼겠죠. 자, 마지막 문장을 볼까요? Having an impact. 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having이 주어겠죠? 동명사 주어고요. Can be for good or ill. 여기서 for 뒤에 명사 와야 되잖아요. 근데 good이나 ill은 형용사죠. 여기에 뒤에 어떤 things가 생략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좋은 것일 수도 있고 나쁜 것일 수도 있대요. ill이 아픈이란 의미로 알고 있지만 나쁜이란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 나쁜이죠. 좋은 일일 수도 있고 나쁜 일일 수도 있대요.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그 권력을 가진 사람이 영향력을 발휘할 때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대요. 그리고 a person with a high desire for power. 권력을 위한 높은 열망을 가진 사람은, 욕구를 가진 사람은 may enjoy, 즐길지도 몰라요. enjoy 뒤에는 ing 나와야 되죠. Giving money, 돈을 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줄까요? To a struggling family. 자, 분투하고 있는 가족에게, 굉장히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가족에게 돈을 주는 걸 즐길 수도 있대요. 기부한다는 얘기죠. Simply because, 단지 뭐 때문에 주냐면 it is satisfying, 만족감을 주기 때문에. To see, 보는 것이 만족감을 주는 거죠. How much she was able to change that family's life. 그녀가 어떻게 많이, 얼마나 많이 그 가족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는 것에 만족감을 주기 때문에 라는 의미예요.
이 마지막 문장의 의미가 그러니까 이 권력을 가진 사람이 내가 권력을 행해서 이 다른 사람의 뭐 행동 같은 게 변화되는 거 보고 만족감을 받는 그런 권력도 있고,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그 사람들이 어떤 일을 꼭 하게끔 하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권력이. 그거의 예시인 거죠. 내가 이 불쌍한 사람들을 도우면서 그러니까 나만의 만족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따로 뭘 하지 않아도 내가 도와주는 행위 자체가 만족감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사 번 지문은 권력에 대한 정의를 쭉쭉 내려주고 있었는데요. 내용이 좀 복잡해서 정리를 해봤어요. 자, 처음에는 권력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죠. 타인에 대한 통제 욕구를 충족시키는 게 권력이라고 했고, 타인의 어떤 행동은 내가 의도한 것이다 라는 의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권력의 형태가 나왔는데 첫 번째는 목적을 위한 수단이라 그랬죠. 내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 권력을 이용한다는. 그리고 두 번째는 권력 그 자체를 즐긴다는 거였어요. 이 의미는 내가 권력을 행사했을 때 타인의 그 권력에 따라서 행동이 바뀌던지 이런 식으로 반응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끼는 거고, 그리고 타인이 어떤 반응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스스로가 다른 사람에게 뭐 불쌍한 사람을 도와줄 때 만족감을 느끼듯이 스스로 권력 행사를 하며 만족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십이 강 어휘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세요.